안녕하세요, 우먼카 최승훈 과장입니다. 오늘은 H, H 하면은 국내 현대 아니고요, 혼다, 혼다의 H 어코드 차량이고요. 이 차량은 구 세대 차량이고 이 점 사 이엑스엘 등급이고요. 십사 년식에 구만 칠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습니다. 엄청 깨끗하고 사고, 누유 그런 거 일절 없고요. 그리고 이 차량은 금액이 구백팔십만 원입니다. 이 어코드 차량에 구만 킬로미터밖에 안 됐고 십사 년식인데 완전 무사고 누유도 없다. 지금 일단 일 열에 들어왔는데요. 빨간색 정렬적인 스타트 버튼 보이시죠? 눌러볼게요. 오, 엔진 소리 엄청 조용하네요. 엔진 소리 엄청 조용하고요. 얘네들은 이 내비가 여기 있고요. 냉난방 장치나 그런 거 조절할 때 화면이 따로 있거든요, 여기. 그리고 이 차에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. 내비가 어떻게 작동되냐면은 여기 보이시죠? 여기를 이렇게 살며시 터치하면 내비가 나와요. 이렇게 끌 때도 살며시 터치하면 보시면은 양쪽에 열선이 있습니다. 아쉽게도 통풍은 없고요. 열선이 있고요. 양쪽에 이제 열선 두 단계로 조절할 수 있는 장치가 따로 있고요. 얘는 꺼두면은 안에 이제 이거 유에스비나 하는 거, 예, 장치가 안에 들어가 있고, 여기는 시가잭이나 그 담배 이쪽도 보시면은 이렇게 여기도 똑같이 수납함이랑 있고요. 보시면 여기 마감재가 손님들이 대부분 다 이 원목으로 된 마감재 싫어하시거든요. 근데 얘는 이 티나지 않게 진짜 고급스럽게 마감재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엄청 깔끔하고, 여기도 보시면은 이것도 깔끔하게 관리 잘 돼 있고, 이 차량은 선루프가 있습니다. 이렇게 작동하죠. 작동이 잘 되고, 후방 카메라도 보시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깔끔하게 잘 나오고요. 시트 상태도 엄청 괜찮아요. 이왜 키로수가 적냐면은 출퇴근 거리가 팔 킬로미터밖에 안 된대요. 신차를 사셔서 지금까지 계속 운행하신 다음에 계속 구만 칠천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 거예요. 십사 년식 엄청 괜찮죠. 일단 뒷자리에 왔을 때 어, 보이는 거는 이 양쪽에 앞에랑 똑같이 마감재가 우드로 하는 거, 우드로 돼 있고, 이 컵홀더 들어가 있고, 뒤에는 그렇게 뭐 특별한 기능은 없어요. 특별한 기능은 없고, 이게 다섯 명이 앉았을 때 제가 한 백팔십에 백 킬로미터 조금 넘거든요. 이 봤을 때 답답한 감도 없어요. 뒤에 탔을 때 중형 세단에서 이런 이제 포지션이 나오나 그것도 놀랐고, 천장 봤을 때 엄청 깔끔하죠. 깔끔하고 잘 돼 있고, 뒤에 시트는 거의 타지도 않으셨어요. 보시면은 관리 잘 돼 있죠. 엄청 관리 잘 돼 있어서 보시면은 진짜 마음에 들어 하실 거예요. 저희가 이제 차가 팔리면은 꼭 늦게 전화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다 많으세요. 그러니까 팔리기 전에, 꼭 팔리기 전에 전화주세요. 제가 진짜 가져온 차들은 대부분 다 이제 엄청나게 검수 과정 거쳐서 제가 가지고 오는 거거든요. 왜냐면은 좋은 걸 보여드려야 되니까. 이거는 자신 있게 탁송 거래도 가능합니다. 그만큼 제가 차 자신 있으니까 멀리 계시는 분들 모르신다고 또 생각하지 마시고 탁송 거래 가능하니까 주저 마시고 전화 주세요. 어떠셨나요? 지금 보시면은 라이트가 켜 있는데 라이트도 에이치아이디로 들어가 있어요.
이게 페이스리프트 모델이다 보니까 이 완전 엔알피 가지도 않고 요즘 나온 차처럼 돼 있고 잔고장이 덜하잖아요. 거의 혼다나 일본차 타시는 분들은 다 알아요, 잔고장이 덜하는 거. 그래서 그런 말 있잖아요. 너무 고장이 안 나서 차를 못 바꾼다는 말. 그런 차가 이제 혼다 차량이고, 어, 이 차량은 이 완전 무사고에 누유 누수도 없고 십사 년식에 구만 칠천 킬로미터 탄 구백팔십만 원 차량이니까 주저 마시고 언제든지 전화주세요. 이상으로 우먼카 최소영 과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